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사랑과 구원의 발자취 이번 주 순서는 하기야 소피아입니다. 그리스어로 거룩한 지혜란 뜻이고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비잔틴 세계 1200년 동안에 가장 중요한 기독교 성당으로서 아름다운 돔 양식입니다. 아마도 그 성당이 남아있지 않았더라면 우리가 비잔틴 건축에 대해서 오늘날의 모습을 제대로 보기 어려웠을 겁니다. 원래 그 성당은 360년쯤에 콘스탄티누스의 아들인 콘스탄티우스 2세가 옛날 방식으로 바실리카 양식으로 만들었습니다만 지진과 화재로 한 40년 만에 파괴가 됐고요. 415년쯤에 두 번째 교회당이 당시 테오도시우스 2세 황제에 의해서 거창하게 만들어집니다. 자, 이것은 한 100년 이상 잘 지속됐습니다만 532년 1월 달에 전차 경기장에서 경기가 끝난 다음에 양쪽의 원수지간인 청색당과 녹색당이 부딪히면서 반란이 일어났습니다. 색깔이 비슷합니다만 그리스도의 신성에 관해서 양성론과 단성론의 차이가 있는데 그날만큼은 같이 합쳐서 그 당시 황제에 대해서 정권에 대해서 반란을 일으켰고요. 그 결과 3만 명이 학살당합니다. 그 반란 와중에 바로 하기야 소피아 성당이 불타고 없어졌습니다. 그러한 역사적 배경 속에 537년에 오늘날까지 남아있는 아름다운 비잔틴의 백미, 걸작품 하기야 소피아, 과연 외관, 내부의 디테일 어떤 모습인지 저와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이스탄불 구도심 한복판에 자리 잡은 오래된 성당 건물 하기야 소피아입니다. 흔히들 비잔틴 건축의 최고의 걸작품이라고 일컫습니다. 표면은 지금은 붉게 되어 있습니다만 원래 대리석으로 장식되어 있었습니다.
교회당 입구에 들어가기 전에 바닥에 움푹 패인 곳에 지금 아름다운 양들의 대리석 돌 조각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초창기 때에, 즉 서기 360년에 처음으로 만들어진 초창기의 성당, 또 서기 5세기에도 무너진 것을 새롭게 복구한 두 개의 성당이 지금 하기야 소피아 이전에 만들어졌습니다. 그 당시에 처마를 장식했던 조각들, 또 십자가 문양이 새겨진 그러한 석재들이 마당에 널려 있습니다. 하기야 소피아 성당은 동방 비잔틴의 전형적인 건축 양식으로서 가운데 돔을 중심으로 해서 서쪽 입구에서 본당으로 들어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원래 6세기 유스티니아누스 황제가 오늘날의 하기야 소피아를 만들었을 때에는 입구에 거대한 사각 마당이 있었고요. 가운데 돔을 받치기 위해서 여러 개의 돔들이 층층이 둘러싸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관 내부에는 근처에서 발굴된 이전 성당의 기록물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현관이 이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깥 현관이 있고요. 거기에서 안쪽 현관으로 들어오면은 천장이 좀 더 높아지고 바닥과 벽이 화려한 대리석으로 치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벽체에 다양한 대리석의 문양을 깎아서 데칼코마니 양식으로 서로 대칭되게 아름다운 기하학적인 문양을 배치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 있는 중요한 모자이크 작품 보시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좌에 앉아 있고 레오 6세 비잔틴 황제가 다른 황제의 자세에 비해서 상당히 저자세인 이유는 그가 많은 잘못을 저질렀기 때문에 용서를 구하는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합니다.
사각형 아트리움 제1현관, 제2현관을 거쳐서 본당으로 들어갑니다. 길쭉한 직사각형의 형태로 되어 있고요. 한가운데 거대한 돔이 약 56m 높이로 솟아 있습니다. 돔이 무너지지 않도록 축대들로 층층이 테라스식으로 받쳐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곳의 돔도 지진에서 여러 차례 무너졌고요. 동쪽 제단 위쪽에 반구 형태의 가장 중요한 거룩한 성모자상이 비잔틴 양식의 황금 모자이크로 조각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동쪽이고요. 아침의 햇살이 동쪽의 창문을 통해서 정확하게 성당 내부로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아래쪽에는 화려한 장식으로 마치 출입문 같은 장식이 있습니다. 1453년 이후로 하기야 소피아가 더 이상 기독교 성당이 아니라 이슬람 사원으로 활용되면서, 즉 메카 방향이 이스탄불 기준으로 각도로 3도 정도 남쪽으로 치우친 곳에 즉 기도 방향을 표시하는 장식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15세기 이후에 추가된 대형 원판들이 있는데요. 거대한 글씨로 아랍어로 코란경에 나오는 이슬람의 신앙 고백 내용이 장식되어 있습니다. 이슬람 사원의 특징이죠. 왜냐하면 그들은 율법에 의해서 사람이나 동물의 모습을 그림으로 그리거나 새길 수 없습니다. 근데 이미 기독교 시대에 네 군데의 역삼각형 부분에 가운데 황금별로 가려져 있습니다만 이것이 바로 비잔틴 시대 전형적인 여섯 날개 스랍, 여섯 날개 달린 수호 천사의 모습입니다. 중앙돔에서 사방으로 퍼지는 네 꼭지에 전체 네 개의 네 명의 천사가 있었고요. 그 중에 하나를 한 20년 전쯤에 회칠해진 것을 벗겨내서 스랍의 얼굴을 밝혀냈습니다.
성당 바닥에 아름다운 색깔 대리석에 보석 진주처럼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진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스어로 배꼽, 옴팔리온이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이곳은 비잔틴 황제들이 대관식을 할 때 바로 이 성당에서 했는데 그 위치가, 대관식 황제가 앉아있는 자리가 바로 옴팔리온 이곳입니다. 가장 아름답고 화려한 대리석 모자이크, 라틴어로 opus sectile라고 불리는 기법입니다. 색깔 있는 대리석을 마치 모자이크처럼 또 상감 기법으로 바닥에 처리한 아름다운 장소가 대관식 장소입니다. 그 옆에는 이슬람 사원 시대에 코란을 연구하는 도서관과 세미나실도 비잔틴 성당 바깥쪽에 추가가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통과하는 곳 입구에, 성당 입구 쪽에 거대한 대리석으로 만든 물 항아리 두 개가 양쪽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큰 하나의 대리석을 깎아 만들었고요. 뚜껑이 있고 이 안에 물을 담았고 예배하는 사람들이 쉽게 물을 마실 수 있도록 밑에는 수도꼭지를 설치해 놓았습니다. 서기 6세기 비잔틴의 대표적인 하기야 소피아를 건설하기 위해서는 모두 7,000명의 건축 기술자들이 동원됐습니다. 6년 동안 공사가 진행됐고요. 서기 537년 크리스마스 때 12월 25일에 준공되었습니다. 이 웅장하고 아름다운 성당의 설계자는 트랄레스 출신의 안테미오스. 안테미오스는 그리스의 과학자 아르키메데의 그 물리학이란 책을 그리스어로 라틴어로 번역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밀레토스 출신의 이시도로스, 특별히 피타고라스 학파의 철학자이자 건축가 두 명이 설계했습니다. 성당의 높이는 56m고요. 꼭대기의 중앙 돔은 직경이 31m입니다. 건축적으로 가장 중요하고 가장 어려운 기술이 돔입니다. 어떻게 하면은 돔을 되도록 크게 해서 많은 사람이 모이는 성당 내부의 공간을 확보하고 수많은 지진에도 무너지지 않게 만들 수 있는가?
자, 31m 직경의 하기야 소피아는 16세기 말 1593년에 준공된 바티칸의 성 베드로 성당 돔이 완공될 때까지 세계 최대 규모였습니다. 자, 일단 건물 자체는 웅장해요. 육중하고 기둥도 두껍고요. 지진 날 때마다 가운데 돔이 무너지는 것이죠. 558년에 완공된 지 20년쯤 지나서 돔이 무너졌습니다. 여러 차례에 걸쳐서 복구를 했고요. 오늘날 우리가 보는 그 하기야 소피아의 돔은 지난 1348년도에 지진이 났고요. 그래서 1354년에 만들어진 것입니다. 즉 오늘날의 하기야 소피아는 그 건물 자체 기초 부분은 6세기지만 꼭대기에 중요한 돔만큼은 14세기일 것이다. 무너지지 않도록 가벼운 화산재를 이용한 경량 벽돌을 꼭대기에 채우면서 지금까지 700년 가까이 무너지지 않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성당의 2층 난간 내부의 모습 계속해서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하기야 소피아는 전체 높이가 56m쯤 돼서 거의 한 15층 건물 높이입니다만 내부는 아래층과 2층으로 되어 있고요. 올라가는 곳은 계단보다도 나선형으로 지금 경사로를 따라서 올라갑니다. 아무래도 당락이라든지 그러한 물건을 싣고 올라가도록 편하게 만드는 것이죠. 거의 한 25m쯤 높이의 2층 난간입니다. 전체 본당 아래쪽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좋은 전망대 역할을 합니다. 아쉽게도 저희가 마침 현장에 갔을 때에 천장의 모자이크를 수리하느라고 거대한 받침대가 세워져 있었습니다. 2층 난간에 아래층보다는 천장이 낮습니다만 아치 형태로 된 부분들이 많이 남아있고요. 초창기, 즉 서기 6세기 유스티니아누스 황제가 가장 먼저 만들었을 때에 상당히 화려한 모자이크의 흔적을 구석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잘 보시면은 아치의 저쪽 편, 또 아치의 단면에 모자이크가 남아있고요. 그런가 하면 이쪽에는 누렇게 채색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9세기의 성상 파괴 운동, 즉 사람이나 동물의 모습을 다 긁어내는 성상 파괴 운동 때에 지금 기하학적인 문양의 모자이크는 남겨두었고, 아마도 성인들의 모습, 동물들의 모습이 그려진 모자이크는 저렇게 누렇게 칠했던 것이죠. 자, 다시금 성상 그 숭배가 회복되었지만 이 파괴된 모자이크는 더 이상 복구되지 못합니다. 2층 난간에 여러 개 이제 구분되는 파티션들이 있는데요. 닫힌 두 개의 문짝이 잘 보면 사실은 정교하게 깎아 만든 대리석입니다. 손잡이 고리까지 해서 마치 나무를 깎아 만든 문처럼 대리석으로 나무문의 효과를 낸 것이죠. 2층 난간의 가장 아름다운 모자이크입니다. 완성되었을 때 모습이고요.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와 양쪽에 왼쪽에 성모 마리아, 오른쪽에 세례 요한. 이것을 그리스어로 데이시스라고 그럽니다. 데이시스는 탄원이라는 뜻이고요. 즉 마리아와 세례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께 인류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탄원하는 모습이란 것이죠. 마침 창문 옆에 있어서 훼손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리지널 황금 모자이크가 상당히 아름답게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난간의 끝쪽에 가면은 가운데 큰 창문을 중심으로 양쪽에 두 개의 모자이크가 있습니다. 먼저 왼쪽의 모자이크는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왼쪽에 비잔틴 황제 콘스탄티누스 9세와 그의 부인이었던 조에, 특별히 조에가 남편을 대신해서 여황제로 등극했습니다. 자, 황제는 돈주머니, 즉 건축기금을 그리스도께 바치고 있고요. 조에, 여제가 두루마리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건축, 특별히 신축보다도 수리에 필요한 내용들이고요. 오른쪽의 모자이크는 성모자상을 중심으로 해서 콤네누스 황제와 그 부인 이레네 왕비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황제는 건축기금을 바치고 있고 왕비는 두루마리를 갖고 있습니다.
2층 난간의 바닥에는 한 이탈리아 사람의 무덤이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엔리케 단돌로. 1204년도에 유럽의 십자군들이 이스라엘과 이집트로 가고자 하는데 베네치아 공화국의 이 단돌로 총독이 배를 제공하고 비싼 배값을 요구했습니다. 그런데 유럽의 십자군들이 돈을 낼 수가 없었을 때에 이 단돌로가 제안을 합니다. 콘스탄티노플을 점령하시오. 1204년도에 제4차 십자군 전쟁은 기독교의 비극입니다. 같은 기독교인들이 기독교인들을 점령하고 약탈한 사건이지요. 원래 비잔틴 시대에 십자가 형상으로 깎아 만든 아름다운 대리석 조각품들이 있는데 이슬람 사원으로 바뀌면서 의도적으로 십자가를 훼손해서 밑에만 남아있는 기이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현관을 통해서 밖으로 나오게 되는데요. 거대한 석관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비잔틴 황제들의 것, 정확하게 우리가 주인공이 누군지는 모릅니다만 아마 중요한 석관이어서 이곳에 전시해 놨고요. 뿐만 아니라 그 이전 파괴된 이전 성당에 새겨졌던 그리스어 건축 비문들도 중요한 유물로서 잘 전시되어 있습니다. 밖으로 나올 때에 사람들이 위쪽을 쳐다보고 있어요. 과연 뒤쪽에 무엇이 있는가? 맞은편에 모자이크가 보이고요. 근데 자세히 보니까 모자이크 아니라 거울입니다. 그래서 사실 실제 모자이크는 뒤를 올려다 보면은 나오는 출구, 그것도 바깥쪽에 위에 새겨져 있습니다. 성모자를 중심으로 해서 왼쪽에 유스티니아누스 황제가 서기 6세기에 하기야 소피아 성당 자체를 바치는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는 200년 앞서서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이 도시 자체를 바친다는 그런 의미로 아름다운 모자이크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이슬람 사원 시대에 기도하기 전에 손과 발과 얼굴을 씻는 그런 급수대가 외부에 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하기야 소피아는 지난 1923년 터키 근대화 혁명 이후에 더 이상 사원이 아니라 박물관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비잔틴 시대에 교회당 내부의 특징적인 장식이 황금 모자이크입니다. 바탕 황금은 실제로 금박을, 순금 금박을 두 장의 유리 사이에 끼워서 잘게 잘라서 만든 것이어서 반사되면서 아름다운 광채를 내게 되겠죠. 성당 전체 면적은 바닥 기준으로 7,570제곱미터이고요. 그 규모로는 세계에서 오늘날 네 번째 크기입니다. 우선 그 이슬람 사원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비잔틴 성당이 보존됐습니다. 거대한 그 명판들, 시커먼 직경 7.5m 나무 원판에 그 19세기에 그 유명한 이슬람 필사가인 무스타파 에펜디가 알라, 무하마드, 알리, 아부바크르, 즉 이슬람의 성인들의 이름을 새겨놓은 것이죠. 1453년 오스만 투르크 세력이 콘스탄티노플을 점령하고 나서 기존의 주택들 파괴된 것이 많으나 거대한 기념교회당들을 남겨놓았고요. 그것이 기독교인들을 위해서 남겨놓은 것이 아니라 이슬람 사원으로 개조를 하게 됩니다. 그 중에 가장 큰 것이 하기야 소피아인데, 하기야 소피아, 하기야를 이제 터키식으로 발음하다 보니까 아이아 소피아라고 되어 있고요. 동쪽에 메카 방향을 표시하는 미흐라브 제단 설치했고, 또 이맘, 즉 이슬람의 설교자가 올라간 민바르가 설치됐고, 외부에 전체 4개의 미나레 탑이 추가가 됐습니다. 1935년 그 당시 아타튀르크 통치자는 세계인들의, 우리 인류의 문화유산을 우리 무슬림들만 사용하지 말고 전 세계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더 이상 이슬람 사원이 아니라 박물관으로, 즉 기념관으로 바꾸는 바람에 오늘날 우리가 비잔틴 시대의 아름다운 건축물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